기가 막히네. 살얼음 확정 떴습니다. 아하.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에헤이, 임마, 이 새끼야, 이씨. 장난하나. 질 수 없다. 나의 승리, 저의 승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육회랑 연어, 그리고 이제 육사시미에다가 이렇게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배달 어플에서 뭐 평점이 4.9에 4.9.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하여튼 시켰습니다. 시켜봤습니다. 짠. 야, 기대된다. 육사시미 기대된다. 먹어보자. 자, 계란 노른자 퐁당 퐁당 퐁당. 이야, 이 찰진 거 봐라. 그러니까 육회 보이시나요? 야, 씨. 완전 훌륭한데? 자, 육회를 먹었어. 이제 뭐를 먹어야 될까요? 연어 가야죠, 연어. 짠. 짜잔, 짠, 짠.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 자, 여기다 라크뿅. 육사시미 한 번 더 세팅 가겠습니다. 이거 육사시미 못하는 데에서 먹으면 되게 질기고 맛없어요. 근데 여기 잘하네요. 맛있어. 육사시미 맛있어요. 이제 가시죠. 아이고. 아, 기름자 싹 듬뿍 찍어갖고. 자, 보이시나요? 육사시미 펼쳐봐야지. 이렇게. 여러분 한잔 하세요. 자, 아, 이거 와사비 살짝 올려갖고 무순 해갖고 여기 딱 간장에다 살짝 찍어갖고. 그렇지? 아, 이 맛이지. 녹아버렸다. 기가 막혀버렸다. 육사시미 뭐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살짝 소스 살짝 찍어 먹으면 최고예요. 여기 육사시미 소스 또 하나 더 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 소스는 그냥 약간 그냥 그렇네요. 이게 맛있다. 이거 그 초장인데 거의? 역시 술은 뭐다? 안주빨이다. 요번에 뭘 먹지? 아, 근데 안주가 3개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아, 육사시미 잘하네. 육사시미도 한 잔 더 한다. 육사시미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오랜만에 만납니다. 육사시미. 올해 처음 만났다. 육사시미. 올해 처음 만난 육사시미에다 한잔 하겠습니다. 자, 가자. 육사시미 가자. 딱 찍어주고, 찍은 다음에 자, 여러분 한잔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 육회 당첨. 오케이, 가자. 나이다? 육회에다 무에다가 무슨 살짝 딱 해갖고 먹으면 그것이 바로 천국 아닙니까, 여러분? 자, 한잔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육회. 자, 먹겠습니다. 자, 요번에 연어 가보자. 기가 막히죠. 그죠? 이야. 자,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 소주. 한 잔 먹고 연어 간다. 어우. 그렇지, 이거지. 자, 한잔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육회로 갈게요. 굉장하네. 아, 육사시미 훌륭하네. 애들이 좀 얇긴 한데 뭐 설명란에 써 있었어요. 한우니까, 한우 육사시미니까 이해해야죠, 그죠? 자, 한번 해보자. 먹어보자. 빠바밤. 아, 좋다. 육사시미 잘하는 집이 드문데, 무슨 광화문 연가인가 그 체인점 있잖아요. 야, 광화문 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육사시미 먹고, 아씨, 열받는데 그때 육사시미 얼마였다 그때 35,000원인가 막 8,000원인데 쥐꼬리만큼 나왔거든요. 그때 논현동에서 먹었는데 바로 철수했습니다. 10분 만에 입 베려 갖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뭐 제가 내는 돈이 아니라서 철수하자길래 오케이 하고 나왔죠. <laughs> 자, 한잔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이야, 기가 막히는구나. 락교를 보니까 카라가 생각나네. 락교 빠세, 락교 빠세. 맞나, 락교 빠세가? 모르겠다. 자, 여러분 한잔 가시죠. 뿅! 어우호, 좋다. 육사시미 아도치고 일단 육사시미부터 아도쳐야 돼. 너무 오랜만에 먹었어요. 아, 훌륭하네. 우후. 여러분, 한 병 끝났습니다. 한 병 더 가지고 올게요. 자, 두 병째 갑니다. 기가 막히네. 살얼음, 살얼음, 살얼음 확정 떴습니다. 아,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야, 이거 어떡하지? 에헤이, 임마, 이 새끼야, 이씨. 이씨. 장난하나. 질 수 없다. 나의 승리, 저의 승리입니다. 이겼네요. 하, 여러분 뭐 이렇게 사람은 말이죠, 이렇게 머리를 써야 돼요. 이걸 마냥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겼으니까 나의 승리, 압도적인 나의 승리. 질 줄 알았으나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한잔 해야죠. 뿅. 아, 기가 막힌다. 타르타르 소스 듬뿍 듬뿍 듬뿍. 약간? 무슨 도 같이? 살얼음 아직도 있으니까 살얼음 살얼음. 작살납니다 여러분. 한잔 해야죠. 아, 소주 일발 장전 하셨으니까 소주 일발 장전 빵! 어후. 그리고 특제 소스에다 또 빵! 나에겐 아직 두 개의 육사시미 남아있다. <laughs> 육사시미 미쳤다. 개맛있네. 마지막 육사시미. 오늘 수고했다. 오늘 할 일 다 했어. 오늘 훌륭했어. 잘했어, 잘했어. 육사시미 잘했어. 뿅. 야, 아, 뭐야. 참, 이거밖에 안 남았네요. 그만 마셔야죠, 그죠? 매 순간 고민을 하게 되네. 개 짜증나네요, 그죠? 얘도 오늘 저를 배신했거든요. 이 새끼도 16.5도예요. 그러니까 들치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래서 오리지널을 마실 수는 없는 노릇 아십니까? 오리지널 먹으면 뒤져요. 정말로. 오리지널 절대 안 돼. 제가, 아이고, 아! 으아! 무슨 일이고? 참 삶이 쉽지 않네요. 청소 좀 할게요. 짠, 낙산 가자. 오늘 그만 마시겠습니다. 술 하시는 분들 파이팅 하세요. 짜잔.